사모님! 그러시면 안 돼요! 내려오셔요! 내려오셔요, 사모님!
오늘따라 바다가 왜 이렇게 예쁘니?
사모님! 안 돼요! 사모님! 안 돼요. 안 돼요.
은수가 인생이란 게 참 서글프다 그자?
장미 엄마! 장미 엄마! 장미 엄마! 아니 이 사람 이거 어딜 간 거요? 아이고 빨리 해야 되는데. 아이고 참나 이게.
사랑이란 길지가
장미 엄마! 장미 엄마! 아니 뭐 하는 거예요? 어디 아픈가?
아니.
아니, 아픈 것도 아니면 지금 이게 뭐 하는 짓거리여? 밖에 일도 안 나오고 설거지도 안 하고, 아 이렇게 팽팽 놀고만 있으면 어쩌자는 거요?
뭐 팽팽. 왜? 나는 아플 때 아니면 쉬지도 못하는 사람이요. 1년 365일 집안일 바깥일에 매달리는데 오늘 하루 일하고 있는 게 그리 못마땅하나?
아 일을 팽개쳐놓고 누워만 있으니까 이러는 거 아니여?
나 기계 아니요. 일하는 기계 아니거든. 나도 하기 싫을 때가 있고 쉬고 싶을 때가 있다고.
피었다가 저녁에 지고 마는 나팔꽃.
아이고 저 형님, 아이고 형님 <laughs> 차 아직 안 왔지라.
아, 출발한다고 연락 왔으니까 금방 올기다. 야, 근데 아니면은
아이고 모르겠어. 아 요새 뭐가 그렇게 못마땅한지 죽상을 하고 앉아갖고는 자기는 기운 없고 귀찮게 말도 못 붙이게 하고 집안 살림 다 팽개쳐놓고. 아이고 내가요 요새 그 눈치 보느라고 지레 늙는다게요. 지레 늙어. 아이고.
<laughs> 아이고야, 이 천하의 장미 엄마도 이 봄바람을 타는 모양이네. 그래, 이 장미 보내고 나서 외로워서 그러는 갑네. 야, 인마 그럴 줄 없어라, 마 찬바람 딱 씌가면서 이 분위기 전환을 해야 된다고 그 꽃이가 데리고 와야지.
아이고 안 해봤겠어. 다 해봤지. 근데 소용없어라. 자기는 쉬고 잡은 게 말도 붙이지 말라고. 아 가방에게서 쫓아내는 사람을 뭔 수로 데리고 온다요?
아, 그래? 그러면 할 수 없지 뭐. 아이고 참. 야, 저 차 온다.
예?
야, 오늘 막 이참에 이래 된 거 여자들끼리 오는 팀 있으면 우리가 막 어째 이래 이래 해가지고 한번 알았지?
에이 형님도 참.
아씨.
아니 근데 여자들만 오는 팀도 있을 게라. 있겠지라.
에이, 이게 자식 씨 달아 마.
아, 영훈아, 하나만 줘야. 아, 같이 먹자. 영훈 하나만 주라. 응? 아이, 좀 같이 먹자. 응? 아이, 참말로. 어? 저기 뭐네? <laughs> 아이, 네가 안 준다고 이 못 먹을 고정사비가 아니지.
나 고소한 거. 너무 맛있는 거.
어? 싸모다.
참말. 아이 따라하지 말어. 그러다 누가 서울대 하냐?
어? 싸모 차에 탄다. 어떤 남자가 싸모 데려간다. 데려간다.
아이 좋게 그냥 하나 주라 그래라. 뭐라 잔머리 굴리지 말고. 어이, 저거 보셔. 아이 싸가지고. 아이 거기 안 쓰냐? 이거 가져가 물어주고 가야지. 참말로.
싸모 갔다. 저 사람이 싸모 데려갔다.
그려? 어떤 남자가 진사모님을 차에 태우고 갔어?
어. 아이 아니야. 이제 과자 먹으려고 잔머리 굴린 거랄게.
아, 오빠 저 가만히 있어. 지금 영훈이한테 못 자냐? 영훈아, 그게 참말이지?
참말이다. 영훈이는 거짓말 안 한다. 진짜 진짜로 어떤 남자가 싸모를 차에 태우고 부렁 부렁 빵빵 하고 갔다.
영훈아, 저 누나 말 잘 들어. 오늘 본 건 절대로 진이장님한테 얘기하면 안 돼. 응?
응?
아이 놀고들 있네. 아이 본 곳이 없는데 이야기하고 말고 할 게 어디 있다냐?
오빠도 마찬가지여. 입 꾹 다물어. 알겠어?
아이. 아따 재촉은. 아이 지금 다 왔다 하자네. 어메, 저거 좀 보소. 아이 저것이 뭔 짓거리다냐?
진짜 진짜로 어떤 남자가 싸모를 차에 태우고 부렁 부렁 빵빵 하고 갔다.
그러면 영훈이 말이 진짜였단 말이요? 이상해.
아니요. 아, 자세한 사정도 모름서로 섣불리 이야기해갖고 분란을 만들 건 없지. 그래요. 아니요. 아, 이런 문제일수록 초장에 잡아야 했은디. 혹시나 사모님이 참말로 바람이 난 거라면 사이가 짚어지기 전에 두 사람을 짝 찢어놔야 될 거 아니요. 암만? 그러지. 응. 참말로 미치고 팔짝 뛰겠네. 아, 이러도 못하고 저러도 못하고 왜 나보고 어찌라 소리여. 아, 왜 있어가지고 참말로.
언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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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야.
와 이리 호들갑, 와 이리 호들갑이고.
빅뉴스다, 빅뉴스. 빅뉴스다.
와.
그게
뭐 장면만 바람난 거 말이가.
가을에 소문이 다 퍼졌다고. 큰일이네.
뭐가 사람 놀리는 것도 아니고 벌써 다 알고 있었다고.
아유, 당연하지. 온 동네 뭐 그 소문으로는 난리인데. 그나저나 진이장이 걱정이다. 충격을 많이 받았을 낀데.
그러니까 말이야, 언니가 장면마를 불러갖고 혼을 내줘라. 그래야 정신을 차리지.
나도 생각 중이다. 일단 한번 두고 보자.
네, 언니.
예, 언니.
어이, 어이, 좀 일어나 보더라고.
왜? 나중에 하시다. 나중에.
아, 나중에 할 얘기가 아니니까 이러는 거 아니여. 아, 얼른 못 일어나.
아, 왜? 왜 또? 아니, 피곤해서 잠 좀 자겠다는데 그것도 못 봐주겠나? 귀찮다고. 만사가 귀찮다고. 그러니까 내 좀 가만 놔두라고.
아니, 저거 사모님이 다 인정했어요? 아니, 그게 그 다른 남자랑 바람
에헤이.
<clears throat> 아니, 그게 그 거시기 다른 남자랑 거시기 했다고 솔직히 다 털어놨냐고라.
아, 그라모 와. 아니, 와 이리 힘이 없는데, 어이?
당초에 믿기지가 않아서 그래요. 장미 엄마가 바람났다는 것도 믿기지 않고 저렇게 된 것도 믿기지 않고. 성님, 이건 뭔가 잘못됐어라. 잘못된 것이 아니면 이럴 수가 없단께요.
어? 사모님 아니다요?
I called you here today.
야, 저기 벌써 몇 잔째고, 어? 아이고, 저놈의 새끼 시커먼 속이 그냥 흠 보인다. 응? 아이고, 이 자식아.
We've been meeting here.
장미 엄마는 무짜다가 저런 제비 같은. 알아, 네 맘 단단히 뭐라잉?
뭐? 그럼 지금 아버지랑 진이장님이 진사모님 뒤를 미행하고 있단 말이야?
예. 아니 좀 전에 내가 연락해본 게 청사리에 있는 그 카페에 있다는데 남자가 술을 들이붓고 있다고 하느냐. 니도 이제 알만한 나이께 알겠지만은 그게 먹었어. 술 취해갖고 싸모를 어떻게 한번 해보겠다는 수작 아니야.
오빠!
야가 기차 똥을 삶아 먹었는가? 왜 소리를 지르고 난리냐? 아따, 고막 터져버렸네.
아유, 일났네, 일났어. 아이고, 이걸 어쩜 좋아. 아니요, 내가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응?
아니, 너 왜 그냐?
오빠, 아까 거기가 어디라고 했어? 청사리?
응. 아니 맞는데 시방 왜 그러냐고.
그래요.
아니 은수가! 은수가!
와이프랑은 별거 중이고 애도 없고 한마디로 내 인생은 낙이 없다 이겁니다. 나요. 요즘 너무 외롭고 <laughs> 쓸쓸하고 허전하고. 춘자씨, 이런 내 마음 이해해 줄 수 있죠? 이런 내 마음 이해해 줄 수 있죠?
오메, 더 이상은 못 봐주겠네. 예,
야, 진짜, 야, 막.
야, 너 이거, 어? 너 뭐야? 너 어디서 굴러온 뼈다구 이 자식아?
아니, 장미아버지, 당신이 어쩐 일인데?
어? 너 뭐냔 말이야? 어? 너 뭐야 이 자식아? 너 이거 너 자식이냐? 너 오늘, 어?
안 돼요!
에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진짜. 씨발 좀 참으셔요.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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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는 요 어쩐 일고, 니가 요 와낀기로 말다.
아유, 그게 아니고요, 아버지. 이분 의사 선생님이요.
뭐? 의사 선생?
아이, 거시기 지가 알아봤는디요. 의사는 맞는디 부인하고 별거하면서 받은 스트레스 때문인가 요새는 알코올 중독에 우울증까지 겹쳐갖고 환자보다 더한 환자라던디요.
죄송해요. 지는 그런 줄도 모르고 그냥 무료로 상담을 해준다고 하길래 그냥 급한 맘에 그만.
아니야. 이것이 어째 네 탓이겠냐? 한 집에 살면서 아무것도 모르고 있는 내 탓이지.
아이, 은숙이 니는 그 장미 엄마가 우울증인지 어찌 알았노?
그게 말이요, 한 달 전쯤이었나?
나우리 여자들 걸핏하면 우리 무시하는데 이참에 성님하고 영구가 동생이 그 옆판 애들 코를 납작하게 눌러놓으라고.
걱정하지 마세요. 실력 확실히 보여드릴 테니까.
그래, 영구가 동생이 하면 되겠네. 그 뭐 내까지 낄 필요 있겠나. 난 요새 몸도 좀 안 좋고 난 빠질란다. 그러면 난 먼저 가볼게.
사모님, 사모님! 왜 저러시는겨?
그러게, 평소 같으면 나우리 여자들 다 때려잡을 기세로 거품 물고 달라들 낀데 참 별일이대.
저 혹시 저 때문에 기분 나빠서 그러시는 건 아니겠죠?
아유, 그런 건 아닐겨. 처음엔 정말로 몸이 안 좋아서 그런가 보다 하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었어요. 그런데 며칠 뒤에 말이요.
아, 그게 내가 뭘 하겠어. 보내지 말자겠잖아.
웬일이랴? 진이장님이 큰 소리를 다 내시고?
안 보내면 어쩔 건데? 어? 장미가 그게 꼭 배우고 싶다 하는데, 그게 지 소원이라 하는데 안 보내면 어쩔 건데? 누구도 뭐 딸내미 먼 나라 보내고 싶어서 보냈겠나?
그런 게 어차피 보냈으면 마음을 접어야지. 허구한 날 이렇게 징징대면 나보다 어쩌라는 거요?
뭘 어째 달라는 게 아니고 그냥 내 좀 가만히 놔두라고! 자식이라고 하나 있는 거 멀리 보내놔 놓고 마음이 안 좋아서 그러는갑다 생각하고 놔두면 되지. 그걸 못 봐주고 그리 승질 부리라.
아, 하루 이틀이라야 말을 안 하지.
엄마 됐다. 어? 내가 벽을 보고 얘기하지. 당신한테 마음 알아달라 하는 내가 미친년이다. 미친년이지. 100만 번을 생각하고 1000만 번을 생각해도 세상엔 어차피 나 혼자뿐인 길. 자식, 남편, 그게 다 무슨 소용이고.
사모님. 그러시면서 한참을 우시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고 나니까 어쩐지 자꾸 불안한 마음이 들어서 사모님을 좀 따라다녔는데 며칠 전엔 저 그 갯바위에서 떨어지려고까지.
은숙아, 알았어. 그만이요.
야야, 너무 걱정하지 마라. 괜찮을 기다. 니도 충격이 클 낀데 오늘은 그만 쉬고 내일 이야기하자.
이 사람아, 그러면 그렇다고 말을 하지. 그렇게 혼자 끙끙 앓고 있으면 어쩌. 큰 소리 땅땅 치면서 온 동네 휘젓고 다녀야 그게 바로 진싸모지. 자네가 그렇게 해야 가오리가 가오리다운 거고. 곧 그렇게 될 거여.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어.